여덟 번째 부등식이에요. 자, 부등식. 부등식이라고 하는 거는 여기 이렇게 보면은 이 부등호 요거 이 네 개를 사용해 가지고 수 또는 식, 막 x 마이너스 막 이런 것, 이런 것들, 이런 거를 이제 어느 게 크고 작은지 이제 그거를 우리가 이 부등호를 이용해 가지고 풀어주는 거예요. 자, 이 A가 B보다 크다. A가 B보다 작다. 크고 작은 거는 여기 이거, 여기 하나짜리, 여기 두 개가 있으니까 여기가 더 크겠죠? 그래서 요거가 더 큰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은 이제 이렇게 확인해 주면 되는 거고, 그리고 뭐 크거나 같다, 작거나 같다, 음, 이런 것들은 뭐 한글이니까 이해를 잘 할 거예요. 그리고 자, 성질. 성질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방정식 있죠. 방정식. 방정식에서 있는 그 등식의 성질이랑 똑같아요. 그 양변에다가 어떠한 수를 더하거나 빼주거나 곱해주거나 나눠줘도 같다라는 성질이 부등식도 똑같아요. 다른 거는 이제 마이너스. 음수를 곱하면은 그거만 달라요. 부호가 달라져요. 그래서 양변에 같은 수를 더하거나 같은 수를 빼도 어, 바뀌지 않는다. 이거만 알고 있으면 돼요. 더하거나 빼는 거 부등호의 방향은 바뀌지 않아요. 자, 곱하거나 나누어도 바뀌지 않아요. 근데 어떤 거? 마이너스. 마이너스를 곱하거나 나누면은 부호의 방향이 바뀌어요. 자, 똑같아요. 이거 보면은 오랑 육이랑 비교했을 때 육이 더 크죠?
네.
근데 여기다가 일, 일 더하면은 얘가 더 커요.
음.
곱해도 이를 곱해도 더 커요. 근데 자, 얘가 더 큰데 여기다가 마이너스 이를 곱해줄 거예요. 마이너스 이를. 그 얘는 마이너스 십이가 되고 얘는 마이너스 십이 돼요. 그러면은 얘가 더 크니까 그래서 이렇게 되는 거예요.
커요.
여기서 설명한 게 이제 이거니까 보면 되고, 자, 수직선 같은 경우에는 그어주면 되는 거예요. 만약에 x가 영보다 크다 크다라고 하면은 만약에 x가 뭐 오보다 크다 그러면은 이 수직선에다가 오를 써줘요. 같다 표시가 있으면은 색을 칠해주는 거고, 같다 표시가 없으면은 이렇게 해주면 돼요. 그리고 화살표의 방향은 이렇게 돼 있죠. 이렇게. 음, 그러면은 얘 일로 가 있으니까 일로 이렇게 가는 거예요. 만약에 얘는 이렇게 돼 있으니까 일로 간 거고. 그러면 우리가 문제를 한번 풀어볼게요. 자, 부등호를 사용하여 수 또는 식의 대소 관계를 나타내는 식을 부등식이라고 하죠. 그리고 부등식의 표현에서 A가 B보다 큰 경우는 여기 크다. 그리고 A는 B 초과 이다를 뜻해요. 그리고 얘는 작다죠. 작은데 같다도 있어요. 그럼 작거나 같다. 그리고 이거는 이거보다 크지 않다. 크지 않다 또는 이하이다. 이렇게 해주면 돼요. 그리고 부등식인 거는 동그라미, 아닌 거는 X. 자, 얘는 방정식이죠. 방정식이니까 얘는 X. 얘는 어 X가 여기 없네. 그래도 부등식 맞아요. 이 부등호가 있으니까. 얘는 그냥 일 차 식이죠. 그래서 아닌 거고, 얘는 있으니까 얘도 맞아요. 그리고 다음 문장을 부등식으로 나타낼 때 여기다가 알맞는 거 써주면 되죠. 자, 크다. 삼보다 크다. 그러면은 얘 같은 경우에는 크다 이렇게 써주면 돼요. X가 삼보다 크다고 했으니까 큰 데에다가 이렇게 벌려져 있는 대로 해주면 되죠. 구 번 같은 경우에도 크다. 근데 같다 같이 있으니까 크거나 같다. 그리고 얘 같은 경우에는 이하이다. 그럼 조그만 거잖아요. 이하이다. 작다. 작다라고 하니까 얘 같은 경우에는 아 이하, 이하니까 같다도 같이 있어야 되고 얘는 이렇게 되겠죠. 그리고 알맞은 부호. 자, A랑 B랑 비교했을 때 A가 더 작아요. 그러면은 C를 양변에다 더해줘도 똑같죠. 빼도 똑같아요. 그리고 곱해줘도 똑같죠. 근데 이 C가 영보다 커요. 영보다 컸을 때는 다 이렇게 크다 이렇게 된다 그랬어요. 똑같이. 근데 얘는 영보다 작아요. 영보다 작으면은 부호가 바뀐다 그랬죠. 그래서 얘는 부호가 이렇게 바뀌어요. 그리고 이거 같은 경우에도 X가 Y보다 작아요. 그러면 똑같이 이렇게 작겠죠? 근데 얘는 마이너스가 붙어 있으니까 부호 이렇게 반대로 해주면 돼요. 얘도 이렇게. 또 여기도 마이너스 여기 이렇게 붙어 있으니까 부호가 반대로 되죠.
그리고 이제 마이너스 일, 영, 일, 이, 삼일 때 부등식의 해를 구하는 거죠. 자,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었을 때 마이너스 이가 되니까 안 되죠? 이제 그런 식으로 이제 이걸 하나하나 구해주는 거예요. 영 집어넣어도 영보다 얘가 크니까 안 되고 일 똑같으니까 안 되죠. 그래서 얘 같은 경우에는 아, 일 집어넣으면은 이가 되죠. 그러니까 이는 일보다 크잖아요. 그러니까 이는 해가 맞죠. 그리고 이, 삼 집어넣으면은 다 일보다 커요. 여기 같은 경우에도 마이너스 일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이가 돼가지고 안 되죠. 그 얘를 집어넣어도 안 되고 일을 집어넣어도 영 되니까 안 돼요. 근데 이를 집어넣으면 일 되는데 같다 표시 있으니까 이랑 삼이랑도 음, 답이 되죠. 그 여기는 자, 마이너스 일 집어넣어요. 마이너스 일 그러면 얘는 일이 되죠. 그러면 일보다 작으니까 맞죠? 그리고 영, 영도 얘보다 작죠. 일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일 되니까 더 작죠? 이, 마이너스 이도 작고 삼도 마이너스 삼이 얘보다 작으니까 얘는 어, 다 되네. 마이너스 일, 영, 일, 이, 삼. 그 이거 같은 경우에는 자, 얘 이항해줘요. 그러면은 삼 어, 플러스 되니까 마이너스 이 이렇게 되죠. 아니, 삼 엑스. 그 여기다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었을 때 마이너스 삼은 더 작네요. 영 집어넣으면은 영이 더 크죠. 그래서 얘는 일만 돼요. 자, 그리고 얘는 수직선의 위에 나타내라 그랬죠. 그러면 얘 이렇게 그려주면은 여기 이렇게 색칠 안 해야 되죠. 는 없으니까. 어, 얘는 는이 있어요. 그러면은 이렇게 색칠해 주는 거예요. 그러면은 자, 얘는 마이너스 이가 되죠. 그리고 화살표는 이쪽 방향 이렇게. 그래서 범위가 여기에요. 얘도 화살표 이쪽 방향 사 써주고 범위 여기. 그리고 얘도 색칠 일. 그리고 얘는 화살표가 일로 가죠. 그래서 여기 범위는 여기. 그리고 얘도 화살표 일로 가요. 색칠 안 하고 일로 가서 이렇게 풀어주면 되죠.